안녕하세요, 우렁입니다. 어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이천십구 년 기해년. 어, 전 집에서 계속 보내다가 이제서야 밥 먹어서 밖에 나오게 됐습니다. 새해 첫 끼를 먹으러 갈 건데 뭘 먹으러 갈 거냐? 음, 어, 제가 제일 좋아하는 순대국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. 어, 어디로 갈 거냐? 부산대에 제일 제가 좋아하는 돼지국밥집이 있는데 거기도 갈 겁니다. 그럼 가볼까요? 어, 가고 있습니다. 이제 점점 저쪽 앞에 보이네요. 음, 바로 여기입니다. 진국명가. 제가 자주 어, 순대국밥 먹으러 가는 곳이에요. 이쪽으로 가야겠다. 저 순대국밥, 순대.
예? 순대국밥. 예, 예. 요 앉으세요.
순대국밥 하나 드릴까요?
앉았습니다. 순대국밥 시켰으니까 이제 어, 기다리면 됩니다. 반찬이 나왔습니다. 음, 그럼
다른 걸 좋아하면서
음.
먹방을 몇 개째 됐는데 이제서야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어.
너무 멀끔해서
머리 묶어야겠다. 그냥 갖고 왔네. 고무줄. 그냥 먹어야겠다.
아, 잘 몰라. 그런 그런 치라는 거야. 버린다는 거야. 버리면 버리고. 그래, 버리면 버리고. 버리면 장기 버릴 뿐이다, 그래. 그래, 아, 말하면 키우니까 그 자리는 영이 되네. 그래갖고 오늘 오늘 보더만은, 어, 올라왔다, 이거. 그래서 막, 이거 뭐, 따라가, 이거 진짜. 그래, 못하더만은, 이제, 전한다고. 지가, 막, 키워서, 이런 거 막. 우리 나가야 돼. 잘했어.
맛있어요. 음, 메뉴판 가격 괜찮죠? 여기는 국물이 진해서 좋더라고요. 딴 데는 되게 맑게 주는데 국물 좀 진해서 좋습니다.
자대는 주유소 안에서 완전 중간에 자대가 나오면
맛있어요.
청강대, 청강대 있는 주유소.
음, 김치.
아니, 금방, 금방 후반이 아니고, 일단 그, 훈련소 나오는 거야, 훈련소.
음.
저쪽 하다 간 거 아니고 일반 공격인데 어, 그래도 금방 튀기지만 가위가 이렇게 씨 이기자 보면
아주 맛있네요.
안 하고 일하고 또 잠깐 날아가는 아, 그랬다.
남은 밥을 다 넣어야겠습니다.
김치가 다 터져갖고 셀프빵 있습니다. 김치도 많고. 깍두기가 맛있는 깍두기가 많이 없네요. 아, 깍두기 씨가 말랐다. 깍두기가 없네. 김치도 먹어요. 너무 해갖고 안 나는 집에 다 먹을 수 있습니다.
그 동남이 그 그 그 그 부산에는 안 하더라고. 내가 봤을 때. 아, 산에 가면 안 돼.
안녕하세요.
우리 좋아하는 거 하면서
안녕하세요.
차,
안녕하세요.
그리고 저 뭐, 애들은
안녕하세요.
몇 번도 못해, 몇 번도. 그러니까 부산, 여자들한테, 여자애들한테는 많이 몰라. 얘는 몰라. 진짜. 그래서 목소리가 목소리가
음,
일 박 이 일 가라고 뭐가 대구에 나와갖고 치를 갖고 막 너는 뭐 해라 그래. 내가
아.
안녕하세요.
그
아, 배불러.
그
아, 아, 배불러. 다 먹었습니다. 아, 아, 배 터지게 먹었네. 김치 너무 갖고 왔어. 배 터지려고 한다. 아, 오늘은 순대국밥 먹었으니까 아, 아 너무 많이 먹었다. 다음에는 다른 것도 하나씩 도전해볼게요. 이렇게 깔끔하게 먹어치우겠습니다. 아, 배부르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 그러면 다음에 만납시다.